으, 으. 이거 참 특이한, 아, 특이한 전설 있죠. 예, 좀비는 넘어갈 수 있는데 인간은 넘어갈 수 없습니다. 인간은 좀비보다 지능이 높은데 목, 아, 넘어갈 수 없습니다.
또 열어야 돼, 오른쪽에.
올라갈 수 있지?
여기.
난 이거 노렸지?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어,
전망이
스틸 실패.
또 레이 건 뽑으려고.
음. 오. 나름 좋은 총. 나름. 야, 중속도 봐. 개빠르네.
스나 재밌어, 여기. 뭐야.
엥?
나 중간에 밥 먹으러 갈, 수, 갈 수도 있어.
오, 예. 아, 금님 여기 올라와. 아까 왜 먹었어?
아니, 집 말고, 집, 집 말고.
언제?
이따.
영원히? 아, 막, 막, 망개.
한쪽 아직 못 먹었어.
어, 소리 봐.
되네, 까비.
어디 있어, 얘? 아, 됐다. 텔포한다, 텔포한다, 텔포한다.
뭐야, 텔포?
안 죽는데?
죽은 듯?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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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 앞에, 내 앞에, 오, 저. 내 앞에 있어, 산타.
데리.
죽었다, 죽었다.
딴딴따란딴. 따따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따라딴.
응?
예? 산타 할아버지 나오지 않나? 딴딴따딴따란딴 딴딴딴따란딴 딴딴딴딴따란딴 따라란딴따란따란딴. 인스타킬 텍스타킬. 죽이자. 니만 죽이지 말고.
왜 나도 쏘는데. 님이 먼저 쏘는 거야.
아! 나 쓰나요?
님들이
오.
어딨지? 폭탄. 어, 라다다다다다. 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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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알아. 너무 어려운데, 갑자기? 얘 어디 갔어?
님 쪽 간 거 같은데? 텔포했어.
없는데? 상관없다. 아.
저저래.
뭐야, 얘.
이 새끼.
어딨어?
몰라.
없어졌나?
뭐요?
가봄. 없는데?
어디 갔네?
죽었다고?
죽었어.
인트 왜 저래? 읽어봐도 모르겠다 뭔지.
응.
또 있나?
나 먹어야 된 밥.
밥 먹으란다고?
응, 나 위에 있는데?
네네네네.
나 올라오는데? 아, 잠깐만. 아.
죽여 죽여 죽여. 님 왜, 왜 있어? 왜 있어? 음, 이거 산타 나오는 거, 산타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아, 빠따충이네.
으,
그냥 뭐 그렇게 올라오는 애만 처리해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올라오면 안 돼, 이거.
왜?
저, 안, 안 죽어. 계속 올라와. 이렇게.
계속해. 오, 뭐야, 이 딘. 잘가, iPC.
좀비.
<laughs> 뭐야, 어어.
레포데야?
아, 아. 이거 먹구나.
그런데 레프데드. 아, 뭐야 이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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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미니건이야? 뭐야 이거 미니건이?
미니건.
근데 장탄수가 안 나오는데?
이거, 이거 무자님.
오,
카브 먹자.
어, 렉 봐.
어.
님 얼굴 렉.
음.
저 저래.
핵 써서 다 죽여버려.
응. 그리고 정지당한다, iPC.
음, 아니요.
아니, 님은 정지 한번 당해봐야 정신을 차림.
나 잘못한 거 없는데?
응? 아니, 그냥 해본 말이야. 진짜 찔리는 거 있나 보네?
음. 응, 없어. 이 무슨 소리야? <laughs> 무슨 소리야, 근데.
아, 아,
뭐야, 어. 아, 아, 총 얻었구나.
아, iPC 미래임.
예?
님 미래.
아, 빠, 빨리 먹고 와. 빨리 먹고 와. 빨리, 빨리. 돈 봐, 와. 산타 왜 안 나오지?
산타 죽음. 저 손 뭐야? <laughs>
망했다, 나왔다. 아, 이거, 얘, 얘 죽겠는데? 피샤비 빨리, 님 카, 카톡으로 보낼 수 있어요? 피샤비한테?
응, 싫어.
산타 나오면 도, 도망가는데.
오, 뭐야 저거.
온다.
연막.
어, 죽었네? 뭐야?
그냥 미니건 써.
없어.
뭐하러 그거.
아, 그, 그, 아이, 그 제한이야. 아, 그, 그 뭐냐. 아, 제한 있어.
과열되면 잠시 못 씀? 예?
개 많네. 있어봐.
답장을 안 해.
마, 망했다. 얘, 얘 피해 죽겠는데?
이씨, 그지 같은 게임. 로그인도 제대로 안 시켜줘. 피샤이님 다운된 거야.
응?
니 팀 버려. 도대체 몇 마리를 때려잡아야 되는 거야, 이거?
개 많네.
지금 한 이천 마리 잡은 거 같거든?
아니야.
몇 마리를 때려잡아야 돼?
님, 님 얼굴에 여드름 개수만큼.
뭐야. 이거 이제 이렇게 진짜 안 되네.
빨리 와!
빠람빰빰 빠람빠밤 빠람빰빰빰빰빰빰 빠람빰빰 빠람빠밤 빠밤빠밤빠밤빠밤 따란딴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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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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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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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딴 따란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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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딴 딴 따단.
아니 막 손 안 아파?
아파.
계속 그렇게 하면?
아픔. 지뱅이까지 남았어.
개 아플 텐데.
흔드네.
어, 어, 뭐야. 아, 빨리 와, 이씨. 따란 딴 따단 따란 따단 따란 딴 따단 딴 따란 딴 따단 따란 따단 따란 딴 따단 따란 왔다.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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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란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따란 따란 따단 따란 따란 따라따라단 따라단 따라단 따라따란 따다다다 따라따라. 뭐야, 들었어. 야, 피샵이 언제 와? 아, 저 좀 버티자. 아우, 힘들어, 씨. 일로와. 이리 이리로. 아, 일로와. 피샵이 빨리 와. 왔다.
응.
피샵이 쌌다.
브로.
돈 봐라. 나 돈 봐.
십만 원 뭐야? 응? 아니, 아까 중간에 밥 먹을 때 잠깐 방 왔는데 방망이 휘두르고 있던데.
총. 아, 님 한번 다운됨. 내, 내 살렸어.
아, 그래?
아, 사, 사, 산타 나왔어, 산타.
바나나 가네, 그냥. 어.
이제 님이 방망이 휘두르셈.
나 방망이 없는데. 어, 특정 사야 돼.
아!
특정 사야 돼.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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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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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뭐, iPC 어디 가게?
아니. 나와, 이씨! 야! 망했다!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내 총. 아니, 왜 저거 떨어져? 아니, 망했다. 총 없어졌다. 대기, 대기.
띵, 띵, 띵.
야, 소리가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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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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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죽여봐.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됐어, 됐어, 됐어.
띵, 띵, 띵.
아니 방망이 휘둘 방망이 휘두를 때 소리가 슥슥슥슥슥슥 직직직직 소리 나.
그 영상처럼 나와?
어?
개웃기네.
어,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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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렇게 있어봐. 딱 그렇게, 그렇게. 좋아.
이것만 잘라서 올려.
<laughs>
오, 올라온다.
티뱅이, 티뱅이, 티뱅이. <laughs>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어, 돈 왜 이렇게 빨리 차, 이거 뭐야.
야, 그 돈 엄청 차다니까.
개사기네.
한 마리 남겨두고. 따다다다다다.
아!
야이씨.
다시야, 다시. 돈, 돈 또 모아.
가만있어 봐. 이거. 어!
방망이 강화되나? 아닌가?
해볼까?
님 돈 많잖아. 되나 해봐. 안 되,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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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 지금 그거 줘, 쓰나, 쓰나, 쓰나. 자, 자, 지금 좀비 너, 좀, 너무 많다.
아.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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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엑스엠오 나왔는데? 아닌가? 아, 핵인가?
아, 어, 없어, 없어, 없어. 아, 어, 없는데?
아, 있어. 근데 없어졌어.
아니, 방망이 휘두르는데 왜 칼 소리가 나?
띵, 띵, 띵.
님 특전 다 먹었어요?
아니, 아직. 죽, 죽어서 다시 해야 돼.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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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죽은 게 아니고 님 쓰러졌어.
나 잠깐 쓰러졌어. 몇 마리야, 이거.
한 명 남겨둬요.
어.
오케이, 나 여기 한 명 있음. 님 그거 다 죽여요.
알았어, 잠깐만.
오케이, 뒤에 한 명, 오케이, 한, 한, 한 명 남겼다. 어? 나이스.
팔, 왜?
어,
뭐 나왔는데?
아우! 이 총 이름 뭐였더라?
뭐야?
썬더건.
아, 날아가는 거?
됐어, 됐어.
썬더건?
이 방망이도 이게 한계가 있네.
두 방이다. 지금입니다.
방망이 나중에 쓰레기 되겠다, 이거.
안 되네.
방망이 안 되나 보다.
강화 안 돼. Max ammo.
와, 쟤 많은 거 봐.
오.
아, 뭐야.
<laughs> 탈출 못하나?
한, 한번 있는데, 그, 팀 커뮤니티 거기 써있는데.
어떻게 한대요?
그 님이 봐봐. 나 지금 못 봐. 얘가 나한테 왔어.
그래서 여기 게이트 뭐 하나 있거든? 내가 가니까 또 돈 내는 그게 안 나오던데. 아, 잠깐만 있어봐. 여기 뭐 하나 있었거든요. 잠깐만 있어봐.
아, 곰탱이 나왔어.
놀래라.
뭐야, 이거?
노트북을 넣어라서 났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네.
뭐 모아야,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모아?
몰라.
여기 탈출 게이트는 있는 것 같은데 근데 탈출 안 되네.
이, 이긴 탈출할 수 있어, 이거.
아, 저 Easter egg 다, 다 해야 되나?
근데 그거 몰라. 그거, 뭐? 맵, 거기 써있어. 그 맵 만든 사람이 써놨어, 애초에 하는 방법. 근데 안 읽어봤어. 아, 뭐야, 이씨.
음,
저게 나왔다고? 이거면 됐어.
다리 절대 안 되는데?
나 이거 링크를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아, 망했다.
우와.
안 나오네. 에이.
그, 그거 커뮤니티 가면 있어. 진짜 써놨어, 만든 사람이.
잠깐만 있어봐.
그거 크리스마스 러스트라 치면 나오거든?
뭐야, 아, 아, 씨, 하려고 했는데 싸, 싸다 오네.
쏴야 될 것 같아. 모아서 쏴야 돼. 좀만, 조금만 더 모아. 저쪽에 쏘, 저쪽에. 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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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 난 내려가겠어. 날아가는 거 봐, 미친.
<laughs>
산타 나, 내 앞에 있다.
효과가 있나? 어, 산타 불타는데?
나 안 죽었는데?
아, 아니, 아니, 아니.
안 죽어져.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어, 저 산타 날라왔어.
그래? 나 안, 그렇게 안 보이던데?
가까이 매우 근접해서 쏴야 돼. 딴딴딴딴 따란 딴 딴딴딴딴.
Wire near double tap. Double tap 근처에 있대. 선 와이어가 있다, 와이어. 지금 님 그 직전이 double tap이거든?
어?
근처에 있다는데? 뭐 먹었지?
케이블?
와이어. 먹었어?
뭔 같은데? 잠깐만.
먹어?
뭐, 뭔 같은데? 아, 일단 저 가볼게요.
그리고 Christmas tree in the green tube? Green tube가 뭐야?
아.
됐다. 어, 됐다.
그다음에 어디?
Christmas tree in green tube?
아.
크리스마스 트리가 어디 있어?
이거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없는데?
이게 트리걸? 이거요. 어, 뭐야.
뭐가 트리라고?
이거요. 근데 보이는 거.
이게, 이게 뭔데?
트리. 안 보여? 내, 내 화면, 내 화면?
응? 아, 저거?
위에 있나?
Christmas tree in, in the green tube? Green tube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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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님 저번에 드, 들어갔다 왜 죽은 데 있잖아요.
에? 뭔데? 뭔데, 뭔데? 아, 거기? 거기 들어가면 이상해지는데? 죽, 죽을 텐데?
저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뭔가?
뭐야?
그럼 먹고 나와봐. 들어가서.
아이씨.
그건가? 그 소리, 저 소리 같은데? 저게 튜브 아니야?
저거밖에 없는데?
저기로 탈출하는 것 같은데? 저로 가봐. 뭐 점프, 점프해서 뭐야? 거기 맞아?
만,
뭐 안 돼?
어, 어쩌란 거지? 저기서? 그래서 일단 이 좀비 좀 어떻게 해보고. 꼈다, 아유.
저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만. 영상을 볼까? 거기 트리 뭐 안 먹어져?
어, 됐다, 됐다.
먹었다. 어, 됐다, 됐다. 거기 다시 테이블 가봐.
아,
랩탑, 이 랩탑 있던데.
에.
아, 됐다, 이제. 그럼 식당 어떻게 하는 거지? Buy ending room 이제 오- 오픈됐다는데? 그게 어디지?
아,
어디가 엔딩이야?
이쪽?
아까 거기인가? 아닌데? 저기 아닐 텐데.
아!
여기야? 뭐야? 오. 오, 뭐야? 이게 엔딩이야? 오.
이 엔딩이야?
간단하네. 쉽네.
아,
끌 거야 이제.
쩔지? 어, 예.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빠가 말아주기 전부터 이거 하고 끌려.
바꿔지.
어, 아, 이게 엔딩이야?
됐네, 엔딩 이제 봤어. 이 맵은 끝.
아, 뭐야. <laughs>
그린튜브가 저 소리였구만. 저서 왜 죽나 했네.